OKR을 제대로 운영하려면 매주마다 팀이 모여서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모였을 때 대체 뭘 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느냐 하는 거죠. KPI의 세계에선 달성률이 중요해요. 그런데 OKR의 세계에선 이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OKR 운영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OKR을 도입할 때 첫 번째 허들은 OKR이 뭔지 제대로 이해하는 거예요. 특히 인사팀이나 몇몇 리더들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구성원 전체가 이해도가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만 의미 있게 OKR을 만들 수 있죠. 그렇게 해서 몇 번의 회의를 거쳐서 이번 분기 OKR을 정했다고 해봅시다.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걸 다 만들고 나면 두 번째 허들이 있습니다. 바로 OKR을 어떻게 점검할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OKR을 제대로 운영하려면 매주마다 팀이 모여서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모였을 때 대체 뭘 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느냐 하는 거죠. OKR을 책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KR마다 점수를 매기는 걸 보셨을 거예요. KR이 완전히 달성되면 1.0, 그런데 도전적인 목표를 세웠을 것이기 때문에 0.7에서 0.8 정도면 정상이다. 그런데 이건 진척도이면서도 또 난이도나 운 같은 걸 고려해서 자가평가하는 거다. 뭐 이렇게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 상당히 모호합니다. 누구는 점수를 후하게 주고 누구는 짜게 주는데 어차피 OKR이 평가와 직접 연계되는 건 아니라고 하지만 사람마다 다 점수 주는 기준이 달라서 이 점수 이야기를 하다가 OKR의 본질을 놓칠 수 있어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은 것이 progress와 confidence입니다. 진척도와 자신감 지표죠. 우선 진척도는 말 그대로 진척도입니다. 정량적인 KR이라면 대부분 숫자 계산하면 바로 나오겠죠? 정성적인 KR이라면 어느 정도 자가평가가 들어가야 할 거고요. 그런데 여기 재밌는 게 하나 더 붙습니다. 바로 자신감 지표예요. 저희는 단순하게 상, 중, 하 세 단계로만 쓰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번 분기가 끝날 때까지 이 KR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지에 대한 현 시점에서의 자신감입니다. Progress와 confidence는 연관은 있겠지만 일치하진 않죠. Progress가 꽤 높아도 그게 한계라면 confidence는 낮을 수 있고, 반대로 progress가 낮아도 이게 원래 분기 말에 가서 쫙 올라올 성격의 key result라면 confidence가 높을 수 있습니다. 자, 주간 회의를 앞두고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맡은 KR의 진척도와 자신감 지표를 적었어요. 그럼 실제 회의는 뭘 중점적으로 봐야 할까요? 네, 자신감 지표입니다. KPI의 세계에선 달성률이 중요해요. 그런데 OKR의 세계에선 이게 중요합니다.
도전적인 지표를 세우잖아요? 어렵습니다. 그 중에 특히 어려운 부분이 자신감 중이나 하로 찍혀 있을 텐데 팀이 같이 이런 걸 보면서 논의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에 막혀 있냐? 어떤 걸 도와줘야 되냐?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하냐? 이런 대화를 해야 해요. Progress를 보면서 너 왜 아직 이거 이만큼밖에 안 됐냐? 이런 건 KPI 세계에서의 주간 회의입니다. 점검이죠. OKR에서는 점검이 아니라 지지, 도움의 대화를 해야 OKR을 도입하는 의미를 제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KR 말고 initiative에도 progress와 confidence가 있어요. Initiative는 이 objective와 key result를 달성하기 위해 뭘 해야 하느냐, 행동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내가 하는 행동이 initiative고 그 행동을 통해 얻어지는 결과, 성과가 key result입니다. 그런데 initiative는 가설이에요. 우리가 스타트업은 가설을 검증하는 게 핵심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행동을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올 거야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itiative의 progress가 높다고 꼭 거기 연결된 key result의 progress가 높은 건 아닙니다. 가설이 틀렸다면 initiative를 100% 했는데 key result의 진척도가 안 올라올 수 있죠. 그럼 가설을 폐기하고 initiative를 바꿔야 돼요. O에도 progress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계산할까요? Objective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일의 의미를 설명하는 문장이고 대신 추상적이기 때문에 O를 직접 측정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대신 key result가 우리가 원하는 O에 얼만큼 다가갔는지 알려주죠. 그래서 O의 progress는 거기 딸려있는 key result의 progress와 같아요. 그게 key result의 정의거든요. 간단하게 한다면 KR의 progress의 평균이고 만약 이 KR의 우선순위가 있다면 KR마다 가중치를 매겨서 진척도의 가중평균을 내면 그게 O의 progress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progress는 지금 우리가 얼만큼 와 있구나를 파악하기 위한 지표일 뿐 이걸 보면서 왜 이거밖에 못했어? 이렇게 대화가 흘러가는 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신감 지표를 참고하면서 뭘 도와주고 해결해줘야 되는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OKR의 목적은 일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일이 되게 하는 것, 또 사람들이 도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OKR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OKR을 써보는 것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셨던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